지난밤 뉴욕 증시는 온건한 FOMC 회의 결과가 확인되면서 삼 대 지수 모두 상승세로 장을 마쳤습니다. 연준은 십이월 금리 인하를 단행하면서도 내년도 추가 일 회 인하라는 기존 전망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아울러 연준은 은행 시스템 내부의 풍부한 유동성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 내일부터 당장 단기 국채를 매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최근 단기 자금 시장에서 유동성 경색 신호가 빈번했던 만큼 해당 조치는 예견된 바였지만 시행 시기는 시장의 예상보다 빨랐습니다. 이는 분기 말과 연말을 맞아 자금 수요가 집중되는 계절적 특성을 고려한 결정으로 풀이됩니다. 미국채 십 년물 금리는 삼 점 오일 비피 하락한 사 점 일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 년물은 칠 점 삼사 비피 내려 삼 점 오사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금리 하락에 연동되며 영 점 오오 퍼센트 떨어진 구십팔 점 육팔 포인트를 나타냈습니다. WTI 유가는 영 점 삼육 퍼센트 상승한 오십팔 점 사육 달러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대형 기술주의 주가 흐름은 엇갈렸습니다. 아마존이 일 점 육구 퍼센트, 브로드컴이 일 점 육사 퍼센트 상승했고 테슬라와 알파벳도 일 퍼센트 안팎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애플은 강보합을 나타냈고 엔비디아는 약보합세를 기록했습니다. 메타는 일 점 영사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는 이 점 칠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유틸리티 섹터 홀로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했고 나머지 모든 섹터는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 그중 산업재와 소재 그리고 경기소비재가 상대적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